혹시 엄마 아빠가 하루 종일 한숨만 쉬고 계신가요? 걱정만 하면 몸이 먼저 망가진다는 사실, 오늘 제가 폭탄처럼 터뜨릴게요. 첫 타격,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폭주합니다. 혈압, 혈당이 뚝딱 올라가 고혈압, 당뇨가 확 찾아와요. 면역력은 팍 떨어져 감기도 오래가고 암 위험까지. 잠도 안 오니까 치매 리스크는 보너스. 근육이 꽁꽁 조여서 만성 두통, 허리 통증까지 동시 공격. 두 번째, 삶이 구겨집니다. 나 아프면 어쩌지, 불안해 집 밖에 안 나가요. 취미 운동 싹 포기, 근육은 녹고 우울증은 커져요. 친구들은 또 투덜대네 하고 점점 연락 끊김. 결국 나는 쓸모없어. 노인 우울증으로 직행. 하지만 해결법도 있다. 운동으로 코르티솔 날려버리고 취미로 사람들과 다시 연결. 오늘부터 감사일기 한 줄, 그리고 전문가 상담 한 번이면 불안도 훅.
아, 안 돼.